우리의 종자산업은 종자생명산업기술의 빅데이터를 활용, 정보 수집 및 분석을 기반으로 AI 적용 예측 모델을 개발하고 차세대 스마트팜에 적용하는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융합하여 첨단 디지털 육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농림식품기술기획평가원에서 GSP 사업 운영 실장을 맡고 있는 한영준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육종은 질문 주신 것처럼 오랜 시간 저희가 사용했던 단어는 아니고요. 최근에 들어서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정의를 먼저 말씀드리면 차세대 염기 서열을 분석해서 고밀도 분자표지 그리고 다중의 오믹스 정보를 수집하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인공지능 기술과 생명공학 기술을 융합한 육종 기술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BT와 IT 등의 융합으로 기존 육종 기술로는 구현하지 못했던 그 복합 형질 또는 양적 형질이라고 하는데요. 직접적으로 이제 신속하고 정확하게 새로운 품종을 개발할 수 있는 융복합 육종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국가나 도입하는 기관, 기업은 현재는 조금 미비하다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저희가 예측해 본 결과는 현재 관행 육종이라든지 유전체 육종은 육종 기간이 한 10년 정도 소요되고 10년 동안 육종한 게 상품화되는 건 한 5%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품종 육종은 한 5년 정도 걸리고 소요되고요. 그리고 상품화율은 한 10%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육종으로 도입이 되면 육종 기간은 약 한 1년에서 2년 정도고 상품화율은 50% 정도, 상당히 획기적인 육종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부터 디지털 육종 전환 기술 개발 사업이라는 R&D를 현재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 기간은 3년으로 국고 민간 다 해서 약 한 480억 정도의 규모로 3년간 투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의 내용은 GSP에서 개발됐던 우수한 품종이라든지 우수한 성과를 이어달릴 수 있는 그런 과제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새로운 디지털 육종이라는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서 그 전환하는 기술을 하는 그 사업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R&D 사업이 하나 또 있는데요. BR&D 사업은 디지털 육종 전환 지원 사업입니다. 이 디지털 육종 전환 지원 사업은 현재 우리 그 국내에 있는 종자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그 디지털 역량을 확보해주기 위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전체 육종이라든지 GWAS라든지 그 최신 유전 기법을 도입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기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전문적으로 하는 생명정보 기업을 통해서 그걸 내재화시키고, 그리고 R&D에서 다 하지 못하는 부분은 BR&D에서, 그리고 BR&D에서 또 R&D로 필요한 부분은 R&D로 이렇게 추구하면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구축하고 향후에 디지털 육종이 내재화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국내 종자기업들이 글로벌 종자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몬산토라든지 신젠타 이런 기업들과 격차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육종 기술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지금 그렇게 저희가 예측하기로는 3년 또는 한 5년 후에는 한 80% 이상 거의 90% 가까이 기술 격차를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두 개의 사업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고 그리고 민간 종자기업들이 디지털화할 수 있는 디지털 육종을 도입할 수만 있게 된다면 그 기술 격차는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